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배우게 될 과목에 대해서 잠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1학년 때 배우게 되는 과목 중에 패션 디자인 자료 수집이라고 하는 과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과목은 여러분들이 아마 알고 있다시피 여러분들이 패션 디자인에 관한 그런 자료들을 수집해보는 그런 과정들이 되겠습니다. 패션 디자인에 보면 국내외 여러 가지 시즌에 따라서 변화하는 경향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유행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시즌마다 굉장히 다변화하고 있는데요. 유행에 앞서서 여러 가지 색상의 변화, 또 소재의 변화, 또 디자인의 변화들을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패션은 사이클을 통해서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의류뿐만 아니라 액세서리, 뷰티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트렌드들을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트렌드를 여러분들이 살펴보기 위해서는 인터넷에 그러한 검색들을 통하거나 또 잡지를 통해서 여러 가지 자료들을 수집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유행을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파악해 볼 수 있고요. 다양한 자료들을 수집하는 그런 과정들, 또 이를 통해서 새로운 트렌드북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유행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유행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양한 검색들을 통해서 디자인의 시야를 넓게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트렌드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만들어보는 유행의 경향들을 일목요연하게 살펴보고 이를 통해서 디자인에 활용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